이공이사 년의 연말, 태국 방콕에서 펼쳐질 글로벌 노 일 시상식 에이에이에이 이공이사가 기대감을 한껏 높이고 있습니다. 이번 시상식에서는 배우와 가수가 하나로 어우러지는 특별한 무대가 준비되어 있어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다양한 컬래버레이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엔시티 백이십칠의 월드투어 하이라이트, 제로베이스원의 특별 무대 등 최초 공개되는 다채로운 공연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관객과의 소통을 위해 세심하게 준비된 무대와 엠씨 류준열, 장원영, 성한빈의 진행 아래 에이에이에이 이공이사는 단순한 시상식을 넘어 연말 최고의 글로벌 축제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이 특별한 순간을 놓치지 않기 위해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싶다면 기사를 계속 읽어보세요. 다음에 흥미로운 세부 사항에 들어가기 전에 꼭 등록, 좋아하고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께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오는 십이월 이십칠일 태국 방콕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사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에이에이에이 이천이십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글로벌 노 일 시상식에서만 볼 수 있는 특별한 무대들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 기대가 되지 않으신가요? 올해 에이에이에이 이공이사는 Love, Peace, Miracle이라는 주제로 진행되며 배우와 가수를 통합해 시상하는 국내 최초의 통합 시상식입니다. 이 특별한 자리에서 배우 주원과 르세라핌의 김채원이 만나 동화 같은 스토리를 무대에서 선보일 예정입니다. 이들의 이색적인 케미스트리, 정말 기대됩니다. 또한 태국 출신의 웨이브텐과 키스 오브 라이프의 나띠도 함께 무대에 오릅니다. 앰퍼샌드 팀은 유키아카리와 디어헌터의 한국어 버전을 처음으로 공개할 예정입니다. 특히 에이에이에이 이공이사는 관객들을 위한 세심한 배려가 돋보입니다. 객석 간의 단차를 설치해 넓은 시야를 확보하고 모든 출연진이 이동차를 타고 관객들에게 더욱 가까이 다가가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연말 최고의 글로벌 축제 에이에이에이 이공이사는 류준열, 장원영, 성한빈이 엠씨를 맡아 진행하며 뉴진스, 르세라핌, 비비, 엔시티 백이십칠 등 많은 아티스트들이 출연합니다. 배우 부문에서도 김민, 김수현, 박민영 등 다양한 스타들이 팬들과 특별한 추억을 쌓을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에이에이에이 이공이사는 국내에서는 엠티엔에서 생중계되며 글로벌 팬들은 위버스를 통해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특별한 순간을 놓치지 마세요. 함께 기대하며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댓글 섹션을 통해 귀하의 생각을 알려드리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지원 및 최신 정보를 보려면 채널을 구독하세요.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